17일 미국 11,180명, 브라질 39,846명, 아르헨티나 21,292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브라질의 확진자와 사망자 증가폭이 다시 커지면서 3차 확산이 시작된 게 아니냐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17일 0시 기준 누적 확진자는 14만 9,731명, 신규 확진자 540명으로 지역 발생 523명 중 수도권 비중이 75.9%를 차지했습니다. 코로나19 백신 1차 접종자는 하루 새 54만 248명 늘어 전체 인구 대비 26.9%를 기록했고, 2차 누적 접종자는 7.3% 수준입니다. 모더나 백신 국내 접종이 17일부터 시작됐습니다. 식약처의 국가 출하 승인 직후 전국 상급종합병원 45곳에 배송됐으며 초도 물량을 맞는 대상은 상급종합병원 소속 30세 미만 보건의료인과 예비의료인입니다. 정부는 해외에서 백신 접종을 마치고 입국하더라도 관광 목적인 경우에는 격리 면제 혜택을 받을 수 없다고 재확인했습니다. 관광객에 대해서도 격리를 면제하는 것처럼 회자돼 혼선을 초래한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고 강조했습니다. 화이자 최고 경영자는 내년 말까지 전 세계가 코로나19를 극복하고 정상적 삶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2022년 말까지 모든 사람을 보호하기에 충분한 양의 백신을 갖게 될 것이라며 선진국들은 올해 말까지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